이거 기억나? 꼬마 동주가 형한테 선물했잖아. 형은 행운의 부적이라면서 가방에 항상 갖고 다녔고.
그랬지.
평범한 돌이 아니야. 꼬마 동주 말이 맞았어.
운석이라고?
응. 이 운석이 그날 밤 날 살렸어. 그리고 동주 형한테 날 데려다 준 거야. 그냥 느낄 수 있어.
강산아, 너 정말 안현묵을 죽이려고 한 거야?
동주 형 아니었으면 죽였을 거야. 갈게.
강산아,
왜?
형하고 같이 살까?
정말?
그래. 너만 괜찮다면.
당연히 괜찮지.
불편하고 힘든 일이 많을 거야.
괜찮아.
학교도 다니지 못할지도 몰라.
괜찮아. 다 괜찮아, 형.
동주도 오랫동안 보지 못할 거야.
언젠간 만날 수 있잖아. 언제 떠날 건데?
빠를수록 좋을 것 같아. 며칠이면 될 거야.
알았어.